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24년 1월 26일이고요. 자, 지금 보시는 거 뭐예요, 여러분? 투자 전략 리포트 또 제이스가 준비해 봤는데 이 기술적 분석 뭐예요? 앞으로 예상되는 다양한 패턴 분석. 자, 이렇게 대외비 자료를 만들어 놨는데 봐봐요. 이것이 모자이크로 되어 있지만 여러분께서 받아가신 자료는 모자이크가 있다 없다? 없습니다. 여러분들 모자이크 절대 없을 거고요. 상승과 하락에 대한 우리가 안정적인 대응하기 위해서 뭐예요? 이런 우리가 패턴들을 알아가셔야 돼. 패턴들을. 자, 이런 패턴 공부만 해도 우리가 뭐야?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 받아가시는 거는 위에 보신 번호 4920-3948로 리포트니까 앞에 대문자 R만 따가지고 R이라고 여러분들 보내주니까 R이라고. 자, 이어서 보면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죠. 어떤 거? 세력의 평단가 계산인데 어쨌든 이게 세력 평단 계산 가장 중요합니다. 매수기간 세력 자금이 들어온 구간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산하셔야죠, 여러분들. 신규 매수 타점, 추가 매수 타점, 여러분 세력 목표가 100% 분석한 거 누가? 제이스가 여러분들, 제이스가 여러분들 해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계산하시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고요. 근데 유통 주식수 있잖아요. 이거를 우리가 확실히 아셔야 돼요, 확실히. 이런 아는 방법도 여기다가 이제 제이스가 계산법 적어놨으니까 우리가 받아 가셨으면 네, 좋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세력 평단만 알아도 뭐야? 우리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다는 거 어떤 거? 제이스의 투자 전략 리포트 준비해놨으니까 받아가시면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자, 근데 마지막 보시면 어때요? 마지막 보시면 네, 증권사 자료인데 이거 뭐야? 대외비 자료 유출 금지라고 여러분들. 향후 전망 및 상승 하락에 따른 전략이고요. Pre IPO 기업 정보 및 향후 상장 일정이 나와 있는 건데 지금 나는 뭐라고? 모자이크로 나와 있지만은 어쨌든 제이스가 이거 보내드릴 때는 모자이크 없는 걸로 보내드린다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언제? 오늘부터 네, 받아가셔가지고 충분히 공부하신 다음에 다 한 번씩 예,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받아가신 거 어디로? 위에 보신 번호로 네, 4920-3948로 우리 R이라고만 보내셔도 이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보면서 우리 같이 공부하면서 우리 세력들 싹 다 때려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카나리아바이오 좀 빠르게 들고 왔는데 오늘 주가 반등이 13% 나왔지만 다시 한번 좀 주가 빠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얘네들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세력들도 엄청 물렸거든요. 지금 보시면 봐봐요. 추가 상장된 CB가 많아요, 여러분들. 지금 많은데 유상 증자까지 있잖아요. 근데 얘네 CB가 추가 상장된 순간부터는 평단이 못 바뀌어요, 여러분들. 자, 보세요. 평단이 얼마? 5,086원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 거 어디? 얘 볼 건데, 자, 얘 같은 경우에도 5,086원. 자, 다음 4,700원. 자, 다음 누구? 자, 얘까지 5,100원인데 지금 주가 얼마예요? 1,600원도 안 왔어요, 여러분들. 자, 1,700원 오늘 왔다가 좀 눌리고 있는데 얘네 이 상태에서 주가를 엄청 끌어올려야 돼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 말씀드릴 거는요. 어쨌든 카나리아바이오가 지금 세력들도 물린 작전이라서 주가에 대한 대응 어떻게 할지 한번 살펴보고, 추가적으로 지금 나한익 대표가 지금 잠적한 거 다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얘네 지금 잠적했는데 지금 글쎄, 그래서 뭐가 중요해요? 임상 중단은 지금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지금 주가 어떤 거? 세력들의 평단 여러분들. CB 평단, 유상증자 평단 여러분들 이거 있잖아요. 얘네들 이거 탈출 못 시키면 나한익 대표 진짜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다는 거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주가가 어떻게 올라가고 어디까지 올라갈지 설명드릴 테니까 우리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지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어떤 거네 정답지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영상을 시작할게요. 그 댓글 보니까 카나리아바이오 지금 상폐될 건데 뭐하러 사냐 하시는 분 많았어요, 여러분들. 자, 하지만 얘는요 상장 폐지 조건이 안 든 좀비기업의 좀비기업 여러분들. 좀비기업이 뭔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들. 재무 차트 딱 키면요 이렇게 나오죠, 여러분. 카나리아바이오 지금 이게 실적인데, 자 보죠. 언제부터예요? 자, 2021년부터죠. 이게 21년 3분기에는 흑자였어요, 흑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나머지 다 적자죠. 이것 때문에 상장 폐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적자가 5년 연속 분기별로 싹 다 적자여야 되는데 봐봐요. 흑자가 계속 있죠, 여러분들. 흑자가 있다가 계속 적자인 거예요, 여러분들. 어쨌든 상장 폐지 조건이 된다 안 된다? 부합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이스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카나리아바이오가 저 상장 폐지 안 될 거고 추가적으로 이 CB 평단이랑 유중 물량이 있기 때문에 올리려고 엄청나게 애를 쓸 거다. 돈 엄청 쓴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카나리아바이오 뭐 신규 타점 받으실 분들은 없겠지만 혹시라도 말씀드립니다. 신규 타점이나 매수가 매도가를 좀 받고 싶으신 분은 어디로요? 위에 보신 번호 있죠. 네, 4920-3948로 우리 하나라고만 보내줘도 제이스가 이거 무료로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얘네 보시면 카나리아바이오가 주가가 엄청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보여드렸죠. CB 물량 단가랑 추가적으로 유상증자 물량 평단이 엄청 높아요, 여러분들. 자, 근데 이 상태에서 끝내버리면 절대 안 됩니다. 적어도 10,000원 이상 가야지. 봐봐요. 이 물량이 얼마나 많은데요. 보시면 얘가 97만 주고요. 다음 얘가 100만 주. 자, 벌써 190만 주죠. 290만 주, 300만 주, 490만 주 해가지고 엄청 물량 많단 말이에요. 이 물량들을 제가 이 자리에 던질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거래량이 3천만 주 터진다 해가지고 이제 던질까요? 평단이 나왔고 거기다가 50% 빠진 상태인데 절대 못 던져요. 그렇기 때문에 제이스 뭐라 말씀드렸다고요? 적어도 10,000원 위까지는 올려야지 애들도 팔 수 있는 단가제가 나온다고 설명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좀 차트를 설명드렸는데 지금 당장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면 이 저점 자리 잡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오늘 종가가 양봉이냐 음봉에 따라서 좀 달라집니다. 오늘 양봉이면은 이 슬슬 단기 바닥 잡는 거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어떤 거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할 수 있어요. 추가 매수를. 자, 이런 건 다 제가 어디서 텔레그램방에서 다 설명드렸었는데 뭐라 설명드렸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지금 보시는 게 제이스가 지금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카나리아바이오 대응방인데요. 자, 여기서 제이스가 맨날 뭐라 말씀드려요? 어쨌든 간에 주가가 올릴 수밖에 없다고, 여러분들. 자, 얘네들 물량 자체가 지금 너무 많기 때문에 올리면서 개인들 던져야 돼요, 여러분들. 자, 적어도 어디? 적어도 이 자리입니다, 여러분. 적어도 7,000원짜리 모아야지 얘들이 조금 손실을 보더라도 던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왜 7,000원에 와도 얘들 손실일까요? 일단 얘들 물량이 많기 때문에 수수료, 여러분들. 이 수수료 있고 추가적으로 이 단가를 다 던지기 위해서는 주가가 적어도 2배, 3배 뛴 상태에서 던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 전에 던져봤자 얘들이 수익을 절대 못 보는 구조예요. 세력들 자체가. 그러니까 이번 작전 자체가 뭐야? 세력들 물린 작전이라고 제이스가 말씀드린 거겠죠. 어쨌든 이런 얘기들을 다 우리서 실시간으로 텔레그램에서 말씀드리고 여기서 매수가 매도가 잡아드리면서 우리 나한익 대표가 뭐 하는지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다 여기서 설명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에도 좀 받고 싶으시면 어디로요? 위에 보신 번호 있죠. 네. 4920-3948로 우리 카나 아니면 숫자 1만 보내주셔도 제이스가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근데 혹시라도 텔레그램 안 쓰시고 싶으면 어떻게 카나 아니면 숫자 1 보내시면서 문자로 보내주세요 하시는 분들 뭐라고, 이분들은 제이스가 따로 문자로 관리를 도와드리니까 언제부터 1월 26일부터 받아가보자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자, 어쨌든 카나리아바이오가 지금 주가가 이렇게 다시 한번 눌리고 있지만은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드렸고요. 그럼 지금 나한익 대표는 어떤 거 하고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나와 있는 거 어떻게 보면 작전 세력의 진화라고 여러분들. 카나리아바이오 임상 중단을 했는데 보세요. 여기 누가 뭐라나요? 약은 진짜라던 나한익 대표가 지금 연락 두절이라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지금 주주들이 엄청난 패닉에 빠져 있죠, 여러분들. 자, 임상이 중단되면은 완전 자본 잠식 가능성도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 진짜 상장폐지 되겠지만 아직 뭐예요? 아직 가능성이라 했지 되지 않았어요, 여러분. CB 물량이랑 유증 물량을 탈출시키기 전까지는 절대로 상장 폐지를 시킬 생각 없을 거예요. 왜? 안 그러면 진짜 나한익 대표가 깡패에 잡혀가지고 진짜 죽습니다. 자, 그럼 우리 어떻게 됐길래 이렇게 중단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면요. 자, 이거죠, 여러분. 카나리아바이오 급락 원인이 회사가 개발 중이던 난소암 치료제 오레고보맙의 약효가 확인되지 않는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여러분들. 근데 회사 홈페이지에 또 뭐라 했냐면 오레고보맙은 약효가 있다, 나를 좀 믿어달라라는 얘기가 나왔죠, 여러분들. 이거 다 뻥입니다, 여러분들. 다 허언증이었고요. 이제는 진짜 나한익 대표를 믿으시면 돼요, 안 돼요? 믿으시면 이제 바보입니다, 여러분. 자, 말씀드릴게요. 진짜 바보예요. 자, 이렇게 실패가 됐는데 왜 이것 때문에 주가가 빠질까요? 여태 주가가 오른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이 오레고보맙 하나로 주가를 엄청나게 펌핑을 시켰는데 봐봐요. 지금 이게 약효가 있다 없다? 없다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나오죠. 약은 진짜라던 나한익 대표 결국에는 허언이었다고요. 허언, 여러분. 봐봐요. 오레고보맙의 임상 중단 공고가 치명적인 이유는 카나바리오의 주가 모멘텀 대부분이 바로 오레고보맙이기 때문이라고 여러분들. 자, 그럼 봐봐요. 이렇게 됐을 때 올라갔는데 얘 때문에 지금 내려오니까 뭐야? 주가가 엄청 빠질 거죠, 여러분들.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얘네들이 지금 몇 프로 빠졌냐면 보세요, 여러분들. 자, 주가가 정확하게 여기서 빠진 건 우리가 계산하더라도 이것만 해도 네, 74% 여러분, 74%. 자, 근데 우리가 최고점에서 빠진 거 생각했을 때 몇 프로일까요, 여러분들? 자, 볼게요. 자, 이거 또 땡겨보면은 여기서 우리가 쭉 내려보면은 자, 이거를 따지면 우리 87%입니다. 자, 진짜 많이 빠졌어요, 주가가. 여러분 반등이 있었나요? 이렇게 약반등 주면 다시 한번 쭉 빠졌죠, 여러분들. 거기다가 얘네들 거기서 바닥에서 거래량이 봐봐요. 엄청 터트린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이게 다 뭐다? 매집입니다. 예. 얘네들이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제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이거 진짜 마지막 작전입니다. 이거 이후에는 카나리아바이오 이제 손댈 생각 절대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이번 폭등시킬 때 무조건 우리 튀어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 이번에 익절 목적이 아닙니다. 무조건 탈출이 목적이에요, 여러분. 자, 평단이 지금 왔다고 해가지고 절대 존버하시면 안 되고요. 이런 회사는요, 무조건 팔고 튀어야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비 기업들이 문제인 게 뭔지 아세요? 어떻게든 회사를 살려낸 다음에 작전을 계속해요. 이렇게 여러분들. 자, 대표적인 게 누가 있었냐면은 KPM테크라고 있었거든요. KPM테크라고 검색하시면 봐봐요. 얘 같은 경우에 진짜 작전주 여러분. 자, 월봉 볼게요. 월봉으로. 자, 보시면 어때요? 월봉으로 보시면 한 번씩 작전 주죠. 이거 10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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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배 여러분들. 벌써 4번이나 해먹었습니다. 자, 그런데 봐봐요. 지금 또 매집 중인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거래량 점점 늘어오는 거 보이세요? 한 번 더 매집해가지고 해먹을 준비하는 거예요. 자, 그럼 대체 이런 회사들이 상장 폐지 왜 안 당할까요, 여러분? 왜 때문에? 재무 보시면 딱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재무를 딱 휘잖아요. 어때요? 한 번씩 툭, 툭 치죠, 여러분. 이거 뭐라고? 좀비 기업들이 이렇다니까요, 여러분. 카나리아바이오가 지금 좀비 기업이랑 마찬가지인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럼 뭐예요? 아, 카나리아바이오 지금 작전주는 확실하구나. 대신 나한희 대표는 낚였구나라고 확실히 인지하셔야 되고요. 어째 이런 거를 제이스가 다 어디서 텔레그램방에서 설명드리니까 한 번씩 들어오시라고 추천드리는 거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에 들어오실 분들은 어디로? 위에 보시면 번호 있죠. 네, 4920-3948 우리 카나 아니면 숫자 1만 보내셔도 제이스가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릴 건데, 텔레그램 안 쓰시면 어떻게? 카나 아니면 숫자 1 보내시면서 문자로 보내시면 돌아가요. 이분들은 제이스가 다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언제부터? 1월 26일부터 받아가자라고 설명드리는 겁니다. 자, 어쨌든 제이스 이렇게 설명 드렸었는데 봐봐요. 어쨌든 우리 KPM테크나 우리 카나리아바이오 똑같은 작전 세력을 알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가 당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되기 때문에 제이스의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받으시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 어쨌든 대응이고요. 정보 싸움입니다. 우리 정보 싸움을 이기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고 한 번씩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보시는 거예요. 네. 보고 우리 같이 웃고 떠들자고 여러분들. 지금 사실 힘들죠? 저도 알아요, 힘든 거. 왜 마이너스 74%가 순식간에 났으니까 지금 손절을 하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뭐 행동을 못해. 행동을. 짜증나는 거 알기 때문에 제이스가 도와드린다 이거죠, 여러분들. 어쨌든 그렇게 다 공짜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들어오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럼 카나리아바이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건데요. 제이스가 한 가지 더 준비한 게 어떤 거? 우리 어쨌든 간에 카나리아바이오로 지금 손실 많이 봤는데 제이스 어떤 거 준비했다? 우리 새해 선물 종목 준비했죠, 여러분들. 지금 당장 손실을 좀 받더라도 우리가 이거라도 조금이라도 메꿀 수 있도록 제이스 도와드리기 위해서 준비해 봤는데요. 어떤 건지 같이 한번 좀 보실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들은 제이스가 준비한 새해 선물 종목 들고 와 봤는데요. 예상 수익 몇 프로? 600에서 650%인 만큼 굉장히 크게 날아갈 종목을 제이스가 들고 와 봤어요, 여러분들. 자, 차트 보시면 마찬가지 여러분들. 바닥에서 뭐가 나온다? 파동이 나와요, 파동이. 이런 식으로 파동이 나오는데 이거 뚫고 올라갔을 때 이 정도 나온 거 이것만 해도 몇 프로? 200%입니다. 자, 그러면 봐봐요. 어쨌든 제이스가 수익 날 종목, 안 날 종목, 날 종목으로 들고 온 거겠죠, 여러분들. 언제부터? 1월 26일부터 받아가셔가지고 수익을 크게 챙기셔야 되는데 받아가실 분들은 어디로? 위에 보신 번호로 네, 선물이라고만 보내주셔도 제이스가 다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 카나리아 바이오 주주님들은 제가 언제든지 보내드릴 테니까 언제? 우리 1월 26일 받아가셔가지고 27, 28 집에 쉬실 때 차트 보고 재무 보고 거래량 보고 저점지 확인한 다음에 살지 말지 결정하는 겁니다. 어쨌든 강요가 아니라 선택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고르시면 될 것 같네요, 여러분. 자, 그러면 제가 문자를 한번 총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할 건데요. 우리 카나리아바이오 어쨌든 간에 대응하시면서 같이 가실 분들은 네, 카나라고 보내시면 되고요.
난 제이스한테 이 선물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네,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난 제이스한테 두 가지를 한 번에 받고 싶다 하시면 어떻게? 하나 선물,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또 보내주시면 문자 다 보내드릴 언제부터? 오늘부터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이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거 제이스의 세력 포착 지표 대체 어떤 거냐 하고 물어보시면 많길래 한번 설명드리자면요. 봐봐요. 우리가 이걸 통해 어떤 거 제주 반도체도 먹고 신성 델타도 먹었는데 어떤 거예요? 이게 아래에 있는 이 화살표 뜰 때마다 우리 매수 들어갔는데 봐봐요. 이게 그렇다고 해서 뜰 때마다 우리의 비중 100% 매수하면 절대 안 되겠죠, 여러분들. 왜 그러냐? 이거 오자마자 바로 이게 치솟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매집일 수도 있고요. 상승 직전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매집할 때도 뜨고 우리 상승 직전 뜨기 때문에 한 번 뜰 때마다 5%에서 10%씩 매수해가지고 이 큰 수익 먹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자료들을 제이스가 PPT로 정리해가지고 수식 만드는 법, 예시들, 그 다음에 어떻게 우리 매수 매도하는 건지 다 적어놨으니까 네, 받아실 분들은 위에 보신 번호 있죠. 네, 4920-3948로 네, 세력이라고만 보내주시네요. 세력이라고. 자, 우리가 이거 말고도 또 뭐 먹었어요? 우리 신성 델타 테크도 먹었었는데, 자, 신성 델타 쳐보면요. 우리가 이때 한번 여러분, 이때 한번 먹었어. 크게 먹었어. 그 전에 어떤 것도 그전에 이 자리죠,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한 번 더 먹어가지고 크게 먹었잖아요. 우리 신성 델타테크, 그 다음에 제주 반도체, 그 다음에 LS 에코에너지만 해도 우리 23년도에 몇 퍼센트? 772% 먹었잖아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좋은 기술을 그래서 여러분께 오늘 무료로 드린다. 무료로 드리니까 언제? 지금부터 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으니까 받아가신 거 어디로? 위에 보신 번호로 4920-3948로 우리 세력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세력이라고. 자, 제이스 여러분께 뭐라고요? 동반자, 여러분 동반자. 나 홀로 주식시장 뛰어 들어가지고 수익 봐도 자랑 못하고 손실 볼 때마다 말 한마디 못하셨던 분 뭐야? 이제 저 제이스가 매일 수익 내고 웃고 떠들면 재밌는 주식하도록 뭐야? 동반자가 되어드리겠다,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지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도 자랑도 못해. 손실이 나면 쪽팔려서 말도 못해, 여러분들. 어디다 말까, 어디다가 어디 이런 하소연할 거예요? 제이스한테 하셔야죠, 제이스한테. 저 제이스도요, 주식에서 돈 많이 벌어보고 많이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가 여러분들께 동반자가 되어드리고 같이 우리 하소연하는 타임 같이 가져보자고, 여러분들. 알파벳 T만 여러분들 보내셔도 어디로? 4920-3948 알파벳 T만 보내셔도 제이스 여러분들 동반자가 되어드릴 테니까 우리 같이 한번 네, 서로 얘기 나누면서 가보기로 할게요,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제이스도 이렇게 많은 얘기를 나누고 싶어요. 우리 얘기 나누다가 서로 친해지면은 만나가지고 진짜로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합시다, 여러분. 소주 한잔. 어쨌든 제이스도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니까 같이 하시는 걸로 하고, 여러분들. 거기다가 이거 있죠, 여러분들. 바닥 구간 대량의 세력 매집이 끝난 새해 선물이 있어요. 선물이 예, 4920-3948로 T라고만 네, 보내주셔도 제이스 선물 보내드릴 건데, 우리가 23년도 7월에 뭐 먹었어요? 신성 델타테크를 먹었고 11월에 어떤 거 321% 수익을 냈었는데요. 자, 1월 종목 어떤 거? 자, 이것도 우리 같이 먹으셔야죠, 여러분들. 제이스가 이런 거 다 준비해 놨으니까 우리 같이 준비해 봅시다. 1월 달에 매집해가지고 2월 달에 폭등시킬 종목이 있다고요, 여러분. 어쨌든 그거 받고 싶으시면은 4920-3948로 티라고 여러분들. 티라고만 벌써 같이 제이스랑 얘기도 나누면서 종목도 받아가시고 우리 주식시장 같이 힘든 이 시장에 같이 한번 끝까지 가봅시다. 그럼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